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치아 건강 도우미 신명섭 원장입니다. 제가 이전에 찍은 영상들을 보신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이를 닦는 것이 충치나 잇몸병 예방에 효과가 생각보다 크지는 않습니다. 과거에 여러 논문들을 보면은 이를 닦는 것이 충치나 잇몸병 예방에 효과가 별로 없다라는 것이 좀 많았는데요. 그런데 제가 치과에서 환자들을 보다 보면 이를 잘 닦는 것이 사실 중요한 것처럼 좀 느껴지긴 합니다. 그러면 이 차이가 대체 무엇일까요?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많은 사람들이 이를 제대로 닦지 못하고 있다입니다. 그러니 이를 열심히 닦아도 충치나 잇몸병 예방이 잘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제가 이를 닦는 목적과 이를 제대로 닦는 방법을 명쾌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치과에서 환자를 보다 보면 이가 정말 지저분한데 흰색 덩어리들이 치아에 덕지덕지 붙어 있고 이를 잘 닦으셔야겠어요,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데 저는 이를 하루에 3번 이상 열심히 닦는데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를 닦는 법을 제대로 모르니 이런 결과가 생기는 것이죠. 이를 열심히 닦는 것과 잘 닦는 것은 확실히 다릅니다. 제가 예전에 집에 곰팡이가 펴서 청소를 이렇게 막 한 적이 있었습니다. 곰팡이 청소할 때 약을 많이 뿌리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약을 구석구석 골고루 뿌리는 것이 중요하죠. 이를 닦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를 많이 또는 자주 닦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요, 구석구석 닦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좁은 틈새들에 더 구석구석 닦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닦을 때 잘 안 닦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에 씹는 면, 그리고 이의 사이사이 부분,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좁기 때문에 칫솔이 잘 들어가기 어렵거든요. 씹는 면의 좁은 틈새는 특히 칫솔은 거의 들어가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불소치약의 그 효과로 충치가 예방되는 것이지 칫솔로 이걸 닦아서 충치가 예방된다, 그런 거는 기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치아의 사이사이 부분, 이런 걸 어떻게 닦을까? 제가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를 어떻게 닦으시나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회전법, 이렇게 닦아라, 위아래로 닦아라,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과거에 치과에서 이렇게 많이 가르쳤을 겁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이런 방법이 크게 효과가 없다라고 많이 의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권해드린 방법은 이런 회전법이 아니라 차터스법이나 와타나베법 또는 이쑤시개법, 이 두 가지입니다. 자, 와타나베법과 이쑤시개법은 같은 것인데요. 자, 차터스법과 와타나베법은 공통점이자 핵심은 치아와 치아 사이에 칫솔모를 이렇게 잘 집어넣는 것입니다.
쑤셔 넣는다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쑤셔 넣는다. 초보자는 차터스법이 와타나베법보다는 더 사용하기 쉬울 것입니다. 이 차터스법은 두 줄모나 세 줄모 다 써도 되는데 이 와타나베법 쓸 때는 두 줄모를 쓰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 세 줄모 쓰면서도 이렇게 잘 해요. 근데 이제 이게 숙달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은 세 줄모 쓰시면은 이 와타나베법 할 때 이게 잘 안 들어나가기 때문에 잘 닦기가 좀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두 줄모 쓰시는 것을 좀 권장하고요. 두 줄모는 마트에 잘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구매하시는 걸 좀 권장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닦는 방법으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칫솔을 치아에 딱 밀착시켜서 이렇게 밀어 넣으세요. 그런 다음에 자, 칫솔모가 치아 사이에 쑥 들어갔죠. 이렇게, 자, 이렇게 살살살살 문질러 주세요. 살살살 문질러 주시고, 어금니 같은 경우는 약간 거꾸로 각도를 주는 것도 좋습니다. 거꾸로 각도 주는데 잘 닦이나요? 예, 잘 닦여요. 예, 자, 요렇게, 요렇게, 자, 예, 요렇게 앞니도 마찬가지로, 안쪽도 마찬가지예요. 안쪽도 이렇게 쑥 쑤셔 넣어서 치아와 치아 사이에 그래서 살살살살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연필 쥐듯이 잡고, 자, 좋아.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 칫솔에 모가 치아 사이에 쑥 들어가게 한 다음에, 아까 차터스는 이렇게 가로로 문지르는데 얘는 앞뒤로 이렇게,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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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쑥, 쑥, 쑥 밀어 넣었다 뺐다 밀어 넣었다 뺐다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밀어 넣었다 뺐다를 빨리 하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걸 빨리 하면 이렇게 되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이렇게 연습하시면 돼요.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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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이 사이에 있는 음식물 찌꺼기가 다 빠져나오겠죠. 예. 자, 거의 치아를 한 개씩 한 개씩 닦아야 돼요. 한 개씩 한 개씩 닦으니까 당연히 시간이 더 오래 걸리겠죠. 자, 여러분 이렇게 이 닦는 것이 그동안 위아래로 닦으라고 알고 계신 분들 많았었죠? 그렇지만 저는 그 방법 절대 권하지 않습니다. 그 방법 하시면은 생각보다 잘 닦이지 않고요. 이 차터스법과 와타나베법이 특히 또 좋은 점이 어떤 게 있냐면은 이를 깨끗이 닦는 점도 있지만 잇몸을 마사지하면서 자극해서 잇몸의 혈류 공급을 원활하게 하면서 잇몸이 건강하게 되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을 정말 적극 추천합니다. 네, 이상 영상을 마치겠고요. 여러분 이 열심히 잘 닦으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대로 닦는 거 중요하다는 거 제가 다시 강조드리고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정말 느낌이 정말 다르실 거예요. 아, 정말 잇몸이 정말 쾌적해진다. 그런 건 당장 느끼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유익하셨나요? 예, 다음에 더 좋은 주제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신청 기본인 거 아시죠? 예, 다음에 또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